공부하는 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공부하는 법. 개발자가 공부하는 법. 이거를 많은 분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특히 학원 출신 개발자들이 공부하는 방법을 몰라요. 왜 그럴까라고 봤을 때 환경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학원은 많은 내용을 압축해서 짧은 시간에 전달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어떻게 배우냐면 따라해요. 그냥 따라합니다. 쫓아가기도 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걸 씹어먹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만들어서 되어서 오는 거죠. 근데 그러면은 절대로 안 돼요. 개발자는. 그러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직원하고 요즘에 막 티키타카 하면서 열심히 이제 막 싸우기도 하고 제가 화도 내고 하는데 그 분이 딱 이렇게 공부를 해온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분을 제가 왜 뽑았냐면 열정이 있고 할 거라고 얘기했고 그리고 우선 제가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매일매일 과제를 줍니다. 그래서 믿고 제가 이제 열심히 밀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잘하게 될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이 갖는 특징이 그분만 그런 게 아니라 많은 학원 출신 개발자가 그래요. 그래서 제가 뭐 이런 걸 시켜요. 아파치 서버를 한번 설치해 보세요. 그 다음에 뭐 피에이치피로 게시판 하나를 만들어 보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하루 정도 줘요. 그러면 이분이 열정이 있고 열심히 하기 때문에 해와요. 근데 저는 반드시 그걸 해오면 이런 식으로 물어봐요. 뭐냐면, 자, 이게 화면이 있죠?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라는 거 물어봐요. 그럼 내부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죠? 그런 걸 물어봐요. 그러면 막 설명을 해요. 뭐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그 얘기를 주고받는 과정에 느끼는 게 뭐냐면 모르는구나요. 여기 구간에 구체적으로 무슨 일인지 이걸 설명을 못해요. 여러분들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근데 대부분 학원 출신 또 이렇게 따라한 사람들이 뭘 모르는지 알아요? 내가 뭘 모르는지 몰라요. 내가 구현은 했어요. 그래서 돌아는 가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했는지 쭉 풀어보는 거죠. 마치 뭐랑 같으냐면 바둑을 두고 복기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디에 적어놓지 않았지만 그거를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두면서 거의 비슷하게 그냥 둬요. 그게 왜 가능하냐면 한 수를 둘 때 생각을 엄청나게 했다라는 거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 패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패턴이 외워진 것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가 같이 결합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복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뭔가를 구현을 했다라고 하면 내가 진짜 고생하고 이해하고 구현한 거는 이 구간과 이 구간이 말로 설명이 돼요. 그리고 내가 이 부분은 어떻게 정확히 구현했는지 모른다라는 것도 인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뭘 모르는지를 알아요. 그래서 뭘 모르는지 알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공부를 할지 아니면은 지금 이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지금 공부해야 될지를 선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못해요. 그래서 제가 요 부분이 문제가 있음을 지적을 해주고 가르쳐 줬어요. 한 두세 번. 근데 그게 잘 안 바뀌어요. 쉽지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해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그냥 이게 알아서 되는 친구도 있어요. 그렇게 그냥 살아왔기 때문에. 근데 그러지 않고 예를 들어서 뭐 수능을 본다. 그럼 수학도 원리를 이해하고 푸는 사람도 있지만 공식을 외워버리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마치 함수의 블랙박스처럼 이, 삼을 넣으면 쭉 이 공식 그냥 그대로 해서 오, 육이 나오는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공식을 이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냐면 개발자로 롱런하고 싶으면 반드시 그 공식을 이해하면서 가야 돼요. 때로는 모르고 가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이 모르는 부분이 정확히 모른다라는 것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정확히 언어 전달도 되고요. 내가 뭘 해야 될지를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못 하더라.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이런 식으로 하셔야 돼요. 구체적인 예가 뭐가 있을까? 아파치가 있죠. 아파치는 웹서버 일종이에요. 그러면 웹서버는 뭘 하는 거냐? 소켓 통신을 하는 프로그램의 종류예요. 근데 팔십 포트를 열고 누군가가 티씨피 소켓에 접속하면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던져주는 거예요. 이런 개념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피에이치피 모듈은 아파치가 프로그램인데 마치 디엘엘 파일, 동적 라이브러리처럼 아파치가 실행하면서 모듈을 읽어옵니다. 근데 그 읽어오는 모듈 중에 하나가 피에이치피 모듈이에요. 그래서 아파치가 이 피에이치피 모듈을 가져다 쓴다라는 거예요. 이런 개념으로 보셔야 돼요. 그럼 아파치에는 피에이치피 모듈 말고 다른 여러 가지 모듈도 가져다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런 개념이 있으면 뭔지 알아요? 그럼 나도 내가 모듈을 만들 수 있겠네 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겠죠. 그렇다라는 건 뭔지 알아요? 그러면은 만약에 리눅스에 아파치를 포팅한 다음에 피에이치피 모듈을 디바이스 제어하는, 뭐 엘이디 제어하는 임베디드 쪽 드라이버랑 합쳐서 모듈을 만들잖아요. 그러면 아파치와 피에이치피 모듈을 합해서 웹을 통해서 피에이치피 모듈을 들어가서 함수 콜해가지고 그 모듈을 통해서 하드웨어까지 제작할 수 있는 게 가능하겠네라고까지 생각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게 뭔 말이냐면 이런 것들은 안 가르쳐 준다라는 거예요. 검색해서 나오지 않아요. 이런 이해하는 과정, 나만의 어떤 요런 걸로 정리해서 가면 이런 재료를 가지고 응용이 가능해져요. 그 다음에 피에이치피 모듈의 피에이치피 문서는 스크립트 문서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뭐냐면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아파치는 피에이치피 모듈 불러오고 피에이치피 모듈이 피에이치피 문서 인덱스 점 피에이치피라는 파일을 읽어서 파싱을 해서 해석을 해서 이 아파치에게 무슨 동작을 하게끔 만드는 구조라는 거죠. 그렇다면 뭐야? 저가 피에이치피 모듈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관계를 이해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내가 이런 걸 그림으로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 누가 가르쳐 주나요? 아니, 막 생각하면서 이런 재료 저런 재료 가지고 이런 구조겠구나라고 이제 자기가 큰 그림 속에 이렇게 넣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공부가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이런 게 있습니다. 피에이치피 점 아이엔아이라는 파일이 있어요. 이게 뭘까? 그럼 피에이치피 점 이엠에 보면 뭐 name은 뭐 이십 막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막 써 있어요. 이런 파일. 그 다음에 아파치에는 뭐 이런 게 있어요. 막, 뭐 아파치 점 conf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 여기도 보면은 뭐 아이피는 뭐 뭐뭐뭐 점, 좀 뭐뭐뭐 점 뭐뭐뭐 점 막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아파치는. 자, 이거를 이거에 대한 개념을 모르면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아파치 conf를 딱 열어보면 멘붕이 옵니다. 이 안에 굉장히 많은 값들이 써 있어요. 이거 뭐야? 그러면서 신입들은 이걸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C 언어처럼 어떤 또 다른 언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개념이 아니에요. 그게 뭐냐면 아파치 프로그램이 실행을 될 때 이 파일을 한번 쭉 읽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설정된 거대로 내가 동작을 한다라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뭐 강아지 키우기 프로그램을 만들었어요. 근데 매번 키우면은 입력하는 거죠. 뭐 나이는 몇, 뭐는 몇 하고 입력하는 게 귀찮으니까 내가 파일을 따로 만들었어요. 뭐냐면 dog 점 conf라고 만든 거죠. 그리고 여기다 써놓은 거예요. name은 개, 에이지는 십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이 강아지 키우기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dog conf를 읽어서 이 이름 써 있는 걸 파싱해서 개 적용하고 에이지 적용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게 딱 아파치 conf예요. 이게. 그렇다는 건 뭐예요? 여기 있는 문법이 아니라 그냥 옵션의 어떤 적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똑같은 개념이 뭔지 아세요? 그게 바로 피에이치피 in이에요. 이거는 뭐다? 피에이치피 모듈이 읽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개념 속에서 아, 이런 부류구나, 이런 부류구나 라고 하면은 딱딱딱딱 정리가 되면서 뭔가 거대한 것들을 받아들일 때 퍼즐이 맞춰져요. 이런 종류구나, 이건 이런 거구나, 그렇게 정리가 된다. 그리고 피에이치피 in을 검색하고 싶어요. 막 설정을. 그러면 이게 설정 파일류라는 걸 모르면 막 이런 식으로 검색하는 거예요. 뭐 피에이치피 주소 바꾸는 방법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죠. 그러면 피에이치피 in에 뭐 어떤 값을 쓰세요 라고 나와 있겠죠. 그럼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하라는 대로 여기에다가 뭐 아이피를 쓰는 거죠. 그럼 됐어. 그럼 됐다 하고 박수치고 내가 뭘 한 행동인지도 모르고 그냥 끝난다는 거죠. 이게 그냥 따라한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이런 과정이 쭉 있어요. 피에이치피 in은 이런 거고 옵션을 불러서 이렇게 할 거야 라고 딱 돼 있는 거죠. 근데 이렇게 하겠죠. 주소 바꾸는 방법을 딱 봤는데 없어요. 아무리 검색해도. 이게 너무 새롭게 나온 버전이어서 없으면은 그러면은 구글에 없네, 난 이거는 못한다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사고를 어떻게 할 수 있냐. 분명히 새로운 버전의 피에이치피 모듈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 설정하는 방법이 바뀌었다면 그거에 대한 문서는 반드시 이걸 만든 애가 써놨겠지 라는 대로 사고가 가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피에이치피 뭐 공식 사이트나 이런 데 있으면 그걸로 가는 거죠. 거기서 피에이치피 in에 대한 어떤 매뉴얼 하나 받아가지고 그 매뉴얼에 보면 이제 검색해본 거예요. 컨트롤 F로. 그럼 뭐예요? 아이피 설정하는 방법은 이런 방법입니다 라고 써있겠죠. 그러면 그거를 그냥 딱 보고 그대로 여기다 써서 넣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예요? 블로그에 내가 남기는 거죠. 글을 남긴다. 그럼 뭐예요? 조회수 빵빵. 왜냐하면 검색해도 안 나오니까 내가 최초로 한 거잖아요. 근데 이런 게 여러분들이 개발을 하면 남이 가지 않는 길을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임베디드 강의에서도 thread로 구현하는데 어, 막, 막 문제가 나와요. 근데 제가 그걸 해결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재료를 온전히 이해해야 그것을 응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정말 웃긴 게 뭔지 알아요? 뭐냐면 아, 그런 걸 다 언제 다 온전히 이해를 해. 굉장히 어렵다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이게 훨씬 쉽고 빠르고 단단한 공부 방법이에요. 이렇게 하지 않고 가면 뭐냐면 정말로 모래로 성 쌓는 거예요. 진짜로. 나중에 그냥 막 과부하 걸려서 무너지고 멘붕 와요. 근데 이거를 탄탄히 잘 쌓아간 사람은 그냥 자동으로 돼요. 막 머리에서 막 착착착착착 퍼즐이 맞춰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런 식으로 십 년을 이제 개발을 했잖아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어요. 이렇게 공부하라고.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왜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이게 제가 신입과 트러블이 일어나는 포인트예요. 저는 누가 가르쳐주지 않았는데 이렇게 해왔어요. 그래서 뭐였냐면 딱, 야, 이거 프로젝트인데 언제까지 해와 라고 하면 사실 마땅한 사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이게 어떻게 됐을까 막 고민하면서 막 구글 찾아가면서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라고 하면서 정리를 해오면서 이렇게 성장해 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모든 신입들이 다 그럴 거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하면 제가 그랬으니까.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잘났다라는 게 아니라 나는 그렇게밖에 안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개발하지 않는 방법을 몰랐고 그렇게 따라만 하는 사람이 존재한다라는 걸 몰랐어요. 제가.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했을 때 처음에 왜 제가 못 해올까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어요. 제가. 어, 왜 저러지? 왜 발전이 없지? 왜 뭘 하면은 맨날 검색하는데 왜 이렇게 못 해오지? 라는 거에 대해서 이해를 못했어요. 진짜로. 이거는 뭐 그 사람이 밉다, 뭐 수준이 낮다가 아니라 정말로 제가 이해를 못했다는 거예요. 순수하게. 그러니까 이제 화가 나고, 저는 그걸 어떻게 해석했냐면 그게 게으르다, 안 한다라고 느껴졌던 거예요. 왜냐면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래서 아, 이게 방법을 모르는 것도 있구나 라는 거를 요즘에 알겠어요. 요즘에.
정말 저도 어떻게 보면 멍청하죠. 예? 이런 면에서. 요즘에 알겠어요. 요즘에야. 그래서 이제 그런 쪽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 그게 쉽지가 않구나. 바뀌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도 한번 해보고는 있습니다. 일단 그래서 공부를 제가 얘기하는 식으로 하셔야 돼요. 반드시 그래야 돼요. 아, 제가 말을 좀 아낄게요. 하고 싶은 말이 많은데 보따리를 너무 많이 풀면 안 되니까 나중에 또 보따리를 풀겠습니다.